살인 왜 발생합니까? 마음이 땅에 머물러 뒹굴고 있을 때 경험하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충돌 현상입니다. 이 충돌 현상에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범죄가 바로 살인이라는 거예요. 내 마음이 땅에서 뒹굴 놀아 보면 왜 충돌이 일어납니까? 마음의 본질상 채움을 위하여 좋음을 추구하게 되고 좋다고 확신하는 다른 신을 섬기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땅에서 내 마음에서 좋다 나쁘다라는 기준이 생겨요. 내 좋음에 걸림이 되는 사람이 있다. 방해가 되는 사람이 있다. 그 사람의 있음 그 자체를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 죽여버리는 거예요. 있음을 없애버리는, 없음으로 바꾸는 겁니다. 그 사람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서 죽여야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방해가 된다고 없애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. 모든 살인은 살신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미움과 거부감과 싫음과 무시됨의 마음이 있는 상태로 하는 말과 행동이 다 살인 계열의 범죄들이라는 거예요. 왜냐? 그 사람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이미 내 마음에선 죽였기 때문에. 우리의 마음은 하얗게 십자가의 예수님의 피로 만들어서 반드시 하나님을 직면하는 일에 투입해야 됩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마음을 그 사람으로부터 떼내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을 상대하지 말고 하나님을 상대하는, 그 마음에 안 들고 충돌을 일으키는 그 사람을 계기로 하나님을 한 번 더 상대하는 것입니다.